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이정택입니다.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낚싯대가 나왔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렸다. 일부 소량이 들어가지고 완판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좀 흥분되네. <laughs> 또 혹시 이대 여담입니다만은 이대 또 짝퉁 만들어갖고 알리에서 팔 수도 있겠다. 너무 좋고는 만들었어. 이대를 만들기 전에 제가 이런 좋은 데도 고가대도 많이 써봤습니다. 이렇게 보면 원피스대입니다. 원피스. 막 90만원대 이래 돼. 이런 좋은 데들도 많이 써봤습니다. 각 회사에 제일 좋다고 하는 낚싯대를 다 써봤습니다. 사가 쓰기도 하고 또 액션을 한번 실질적으로 만져보기도 하고. 자, 이런 데가 안 좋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좋은 데 장점을 뽑아내자. 이 회사의 좋은 장점을 뽑아내고, 이 회사의 좋은 장점을 뽑아내고, 대신에 이 회사의 단점이 있다. 또 이 회사의 단점이. 자, 일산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일본 애들이 하는 낚싯대입니다. 저거 일본에 맞게끔 설계를 했지. 근데 한치 낚시가 탁 우리나라로 넘어오면서 채비가 좀 변형이 됐다. 채비가 변형이 되다 보니까 아, 이 좋은데도 단점이 보이더라. 내 눈에는 단점이 보이더라. 그래서 이 낚싯대를 개발하는데 제가 참여를 많이 했습니다. 기본 뭐 에바라든지 이런 거 없이 또 나무도 또 이러면서 외관적 내관적으로 다 하다 보니까 조금은 늦었습니다. 첫 번째 낚싯대로 6.4피트 ULT입니다. ULT. 부드러운 낚싯대. 일반적으로 거치입니다. 거치. 대 길이는 1m 95입니다. 원피스 보관하기 불편하지 투피스를 만들었습니다. 저번 길이는 1m 2cm입니다. 아무 가방이나 들어가고 아무 차이나 다 들어갑니다. <laughs> 스펙을 보면은 합사 웨이트는 0.4에서 1호까지입니다. 루어 웨이트, 루어 무게는 20g에서 110g까지 달게끔 해놨습니다. 제가 이 대를 요즘 사용하고 있습니다. 120g까지 올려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에 피로도를 주고 스트레스를 주어보자. 어떻는가, 이놈이 부러지는가 안 부러지는가 확인 다 했습니다. 120g까지 써도 무리는 없는데 그래도 110g까지 max를 주자. 110g까지 max를 주자. 끝이 부드러운 낚싯대이기 때문에 앞에 이 부분은 메탈이다, 메탈. 다른 소재, carbon solid 소재보다는 덜 부러진다. 이 대를 제가 개발할 적에는 거치형으로 했습니다. 자, 일본 애들 채비가 보면 1단 채비 많이 쓰거든요. 그거는 1m 10비 안 돼. 근데 우리나라는 보통 2단, 3단을 많이 씁니다. 채비만 2m 이상 돼. 대를 짧은 거 쓰니까 불편하더라. 그래서 대를 1m 90으로 좀 길게 했습니다. 2, 3단 채비도 무리 없이 갈무리하게끔. 낚싯대 체결 방식은 꼽는 방식을 풋아웃 방식. 이 방식은 낚싯대 부러지지 말라고 힘이, 이 체결하는 부분에 풋아웃 방식은 힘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이 부분을 풋아웃 방식으로 했는데, 왜 풋아웃 방식으로 했냐? 끝이 너무 부드러우니까 혹시라도 여기 조인트 이 부분에 부러질 수가 있다. 그래서 풋아웃 방식을 체결했습니다. 릴 손잡이 부분은 자, 이렇게 보면 다운 락입니다. 밑에서 욱을 올라오는 걸 up lock이라 그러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걸 다운 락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다운 락을 체결을 했다. 보통 낚시를 하다 보면 손바닥 이 부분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은 풀리더라. 그래서 다운 락 방식으로 체결했습니다. 엔드 그립 길이도 적당하게 맞게끔, 딱 맞게끔은 아니고 평 데이터를 내가지고 조금 맞게끔 설계를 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bamboo 칼라, 대나무 칼라를 사용을 했고 꽃무늬 모양도 있다. 이 부분은 나무다. 이 부분이 나무다. 이렇게 외관적으로도 신경을 썼고 액션 부분에도 신경을 썼고 심지어 길이까지 신경을 썼다. 64 ULT 거치형으로 조금 맞게끔 설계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제품은 62 MLT입니다. 이 대는 주 목적이 오모리 리그 용도로 주 목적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자, 기존의 오모리 리그 제가 이 끝이 이렇게 화면상으로 놀란가 모르겠는데 끝이 이렇게 부드러운데도 사용을 해보고 뻣뻣한데도 사용을 해봤다. 해봤는데 끝이 너무 부드러운 데는 낚시를 하다 보니까 한 10마리 중에 한 두세 마리 정도는 물리가 있더라. 물리가 있는 거를 못 느끼고 jerking을 하다 보니까 물려있네. 이게 단점이 있더라. 끝이 너무 부드러우니까 텐션이 죽어가지고 입질 전달력이 안 오더라. 그래서 끝을 약간 텐션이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길이는 1m 90입니다. 저번 길이가 99.5cm입니다. 루어 웨이트는 40g에서 150g까지 사용하게끔 만들어놨습니다. 합사는 0.65에서 1.5까지 조금 두껍게 써도 된다. 낚싯대 체결 방식은 안으로 들어가니까 put-in 방식입니다. 그럼 저거 put over하고 put-in하고 뭔 차이냐? Put over는 힘이 실어요. Put-in 방식은 힘은 덜 들어가지만 전달력이 빠르다. 자, 입질이 선에서 선으로 쭉 타고 갖고 put-in 방식으로 하면 선으로 타고 들어간다. 대신에 체결 이 부분은 좀 약하다. 그 대신에 대 전체가 텐션이 살아있고 루어 무게도 150g까지 하니까 put over 방식을 하지 않아도 견뎌준다. 충분히 견뎌준다. Put-in 방식으로 해가지고 전달력을 더 좋게 가자. 역시 그 부분은 메탈이다. 릴 체결 방식은 down lock이다. End grip도 적당한 길이로 했다. 이 부분도 나무다. 자, 세 번째 낚싯대. 제일 골치를 많이 썩인 낚싯대입니다. 이거 뭐 새로운 방식을 적용을 하다 보니까 가이드 간격도 있고 또 디자인 부분도 있고 제일 애를 많이 썩인 낚싯대입니다. 그래서 이 대가 제일 늦게 나오는 바람에 리뷰가 좀 늦어졌습니다.
자, 스피닝 낚싯대입니다. 62 MLT. 당연히 스피닝 낚싯대는 오모리 리그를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오모리 액션에 맞게끔 앞에 62 MLT하고 베이트하고 똑같은 액션입니다. 똑같은 액션인데 스피닝하고 베이트하고의 가이드 또 간격이 달라. <laughs> 가이드 크기도 달라져. 이거 길이 맞추는데 시간 좀 잡으면. 베이트 때 보면은 가이드가 조금 낚싯대 바짝 붙게끔 설계를 해놨습니다. 가이드는 낚싯대에 좀 붙으면 붙을수록 입질 전달력이 좋습니다. 근데 스피닝은 가이드를 조금 더 큰 걸 썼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더 늦어지고, 역시 낚싯대 체결 방식은 put-in이다. 전달력 좋게끔. 낚싯대 길이 1m 90에 접은 길이 99.5cm. 역시 앞에 베이트 MLT하고 루어 베이트는 똑같습니다. 40g에서 150g. 합사는 0.65에서 1.5까지. 자, 릴 체결 방식 다운 락입니다. 다운 락. 스피닝 때 보면은 보통 이렇게 캐스팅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요 손바닥 부분에 여기 좀 부러질 수가 있는데 이거 다운 락을 체결했기 때문에 아무 간섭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이대가 제일 애를 많이 먹은 게, 자, 여기 이 부분입니다. <laughs> 이 부분에 나무를 엮다 보니까 이게 뭔가 모르게 조금 높이도 안 맞고 좀 꼭 이거 잡는다고 시간 너무 많이 걸렸습니다. 이 부분에 나무를 하다 보니까. 그냥 쉽게 에바를 했으면 쉽게 놓을 제품인데 뒤에 좀 예쁘게 만들자. 그래서 나무를 했습니다. 가이드 간격 맞춰야지, 가이드 높이 맞춰야지, 나무 저 부분까지 신경 쓰다 보니까 이 녀석이 제일 애를 먹였습니다. <laughs> 이렇게 세 종류 대를 만드는데 허투르게 만들지 않았어요. 액션도 잡아야 되고 디자인도 잡아야 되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와, 진짜 이거 낚싯대 하나 개발하는데 진이 다 빠졌습니다. 물건은 물건대로 안 들어오지. <laughs> 이 부분에 수공비가 또 들어가더라. 가격 올려주라. 올려줬습니다. 너가 하자꾸는 대로 해라. 대신에 대만 이쁘게 만들어주라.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여기서 가격이거든요. 첫 번째로 제가 가격을 한 30만원대 이상을 잡아놨습니다.
이 올해 우리나라 경기 자체가 진짜 안 좋은데 제가 직접 피부로 느끼지 않습니다. 저도 소상공인인데. 그래서 가격을 전폭적으로 조금 내렸습니다. 26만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26만원. 자, 인터넷 가격이나 매장 가격 똑같습니다. 26만원. 물론 좀 안 비싸나? 뭐 비쌀 수도 있겠지. 자기 취향에 따라. 근데 내가 판단하기엔 싸다. 물론 소비자 가격, 소비자분들은 모르겠습니다. 더 싸면 더 쌀수록 좋겠지. 진짜 낚싯대 좋게 만들었다. 이 낚싯대는 내가 정성을 많이 쏟았다. 또 라이브 방송할 적에 순간순간적으로 이벤트가 나간다. 뭐가 나갈지는 모른다. 이 낚싯대도 라이브 방송할 적에 혹시라도 이벤트 나갈 수가 있다. <laughs> 오늘 방송은 여기서 끝.